반찬 많이 먹으면 살찐다며.
그럼 한 번만 다시, 아니, 다시 폈다가. 아니. 네.
이런 것도 엄마 맛있어.
아, 됐어.
자, 누나 누나 반찬 뭐 이것저것 드시는 거 좀 이렇게 타이트하게 몇 개 들어갈게요.
네.
완전 들어가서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엄마가 준 젓가락 너무 길어서 못 쓰겠어.
이거 이, 이 정도로는 안 돼요.
응?
이거 너무 완전 들어가서 이렇게
이거 너무 길다고?
들어가서.
응, 못 쓰겠어.
클로즈업을 해야 돼요. 예, 예.
이거 왜 이렇게 길어?
이거 버려야 돼.
가까이.
이제 가라.
엄마 준 거.
아니 그냥 괜찮게 끼고.
너무,
일단 이사벨 해야겠다.
뭐 굽고 이럴 때 이렇게 길어.
잘 껴야 돼 이거. 그 알지?
아, 너무 버려야 돼.
그 느낌으로.
기침을 왜 버려?
반찬 먹는 거 한 두 커트만 있으면 되거든요.
목이 걸려.
자, 어머니 한 번만 더 닦아줄게요.
예?
국 한 번만 더 닦을게요. 잠깐만요.
국이 이거 좀 더 퍼야 될 것 같아. 이거
아니, 이 정도면 돼요.
아니, 그냥 다 먹, 먹어서 엄마 맛없다며 다 먹었네 이러면 되지.
빠질게요.
뭔가 건강해지는 느낌?
음. 자.
저희 오늘 촬영하는데 많이 오셨어요. 저쪽도. 버섯이 여기 있었구나.
음. 음.
뭐 건강관리가 뭐 하루 이틀에 되나 몸매 관리나.
니 덕에 내가 그래도.
<laughs> 이게 엄마 유산균 내가 저번에도 한번 줬었잖아.
음.
근데 이건 또 다른 건데 비엔알 십칠이라고 이게 장 건강에도 좋은데 다이어트도 된대. 예전에 거는 그냥 이제 장에 좋은 거였잖아.
음.
다이어트도 되는 거라.
아, 그게 다이어트도 된다고?
어, 하나씩 먹으면 돼. 여기 물.
나이 먹으니까 이젠 장도 안 좋아갖고는 조금 음, 그렇더라고 나.
엄마. 내가 공부했는데 장이 안 좋으면 여기는 독소가 간으로 가고 위로 가고 그래서 다 안 좋아져.
음, 음, 음,
그러니까 장이 진짜 기본이거든.
어, 음,
거기다 이건 다이어트까지 되니까 얼마나 좋아.
음,
엄마 뱃살 빼야 되니까 이거 무조건 잘 챙겨 먹어. 내가 챙겨줄게 이따 갈 때.
음.
이제 산책으로 소화하면서 여기 앞에 좀 날씨도 좋은데 오늘 여기 산책로 넓잖아.
아까 운동해서만 됐지 또 산책을 가자고?
아니 소화하러 소화하러 또 이것도 먹었으니까 가자 일어나.
알았어. 아이고 살이 빠지고 이뻐진다는데 내가 뭔들 못하겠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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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ughs> 아 이거 쌀쌀은 엄마 없어.
가야지.
지금 이제 실내 찍고 이제 야외 촬영을 지금 가는 중입니다. 야, 날씨가 엄청 춥네요.
<laughs> 저희 촬영 잘 하고 있어요.
예. 아이고.
엄마 덕분에 <laughs> 요즘 촬영할 때마다 엄마랑 같이 해서 엄마 하고 나면 아까, 아까 찍으셨는지 모르겠지만 피디님이 엄마 너무 잘하신다고 막 칭찬이 칭찬이 항상 그래요.
<laughs> 아, <laughs> 어,
항상 방송하고 나면 그 감독, 뭐야, 피디님이나 그 뭐지? 작가님들이 어, 어머니 너무 재밌으세요. <laughs> 엄마 안 추워?
어.
어,
괜찮아?
여하튼 당신 아주 딱 아주 예능 프로에서는 아주 귀재야, 귀재.
어, 괜찮아.
아주.
유튜브만 좀 더 재밌게 찍으면 되는데 엄마 유튜브
밥 먹고 하니까 진짜 좋네.
난 밥 먹으면 가만히 앉았으면 요즘 살찌는 것 같아가지고 밥 먹으면서
음, 밥 먹고, 밥 먹고 한 한 시간은 앉아 있다가, 그 다음에 이제 안양천이 있거든, 이게.
어, 엄마도 이렇게 생각하고 산책해?
어, 그러니까 한 두 시간 그 독산역 있는 데서 어디야, 그.
어. 아, 걸어 매일매일?
어, 근데 요즘 춥고 눈 와갖고 못 걷는 거야.
응.
어?
그럼 원래 따지면 유튜브랑 한 춥다고.
나는 이렇게 걸어, 이렇게.
그래, 그래, 그래.
그럴 때.
엄마 추워?
아니, 나는 안 추워. 난 추워 안 타, 원래.
어, 엄마 건강 체질이다.
어, 나는, 음,
나도 추위 안 타. 그 밥 먹고 나면 나는 항상 혼자라도 나와.
음,
유서방은 춥다고 안 나와.
우리도 밥 먹고 한 한 시간 좀 쉬었다가 우리 집 그 독산 있는 데서 구일역까지 걸어서 집에까지 가면은 딱 두 시간 반, 만 오천 보 걸어 하루에.
어, 어, 어. 진짜? 대단하다. 어, 그래서 엄마 체력이 좋네.
근데 요새, 어, 요즘 눈이 오고 막 이래가지고
그치? 조심해야 돼. 미끄러지면 엄마 뼈, 뼈 붙기도 힘들어.
그래서 안 나가. 혹시라도 미끄러질까 봐.
그래서 배가 나왔구나, 엄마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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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며칠 못한 거야.
엄마 걷더라도 약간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있으면 친구 사람 없어.
응.
약간 이렇게 걸으면 무릎, 무릎이 나오면 안 돼.
이렇게? 자, 그래.
이렇게 빨리 하고 이렇게 걸어다니면 사람 없어. 어, 자세 너무 좋은 거 아니야?
나 원래 이런 거 잘 따라 해, 그냥.
이렇게 하다 사람이 오면 <laughs> 이렇게 걸어.
응. <laughs> 응. 이러면 더 미친 거 아니야.
아, 아까, 아까 내가 아침에 가르쳐줬던, 오전에 가르쳐줬던 그거.
응.
이렇게. 이런 데서도 이렇게 찍고. 와, 진짜. 엄마, 이거 남자, 여자 듀엣으로 추면 딱 좋은데 춤을 엄마보다 더 못 따라 추시고.
아, 뭐 어떻게.
<laughs> 어쨌든 그럼 이렇게라도 높게 해서 걸어 다녀야 돼.
응. 그 요즘 못 가갖고 집에서는 혼자 그냥 이렇게.
그냥 걷기만 하면 이 엉덩이랑 허벅지에 운동이 안 되잖아.
응.
그래서 이렇게
응.
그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위로 누워서 이렇게 이렇게 뻗으면.
나 체육관 가면 이것도 해.
<laughs> 이건 뭐야?
그리고 나 이거 있잖아.
어?
이거 하면은, 아이고, 가만히 있으면 안 돼.
오, 이렇게 해야지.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오, 잘하네. 엄마는 운동 배웠으면 대박이었겠다.
나 이거 한참 서 있어. 한 일 분 삼십 초는 서 있는데 지금 옷이 이렇게 하니까.
정말 이렇게 가까운 데서라도 산책도 하고, 뭐, 근데 어, 그래야 되는데, 그래도 다행히 엄마가 잘 하고 있으니까 다행이다.
응. 난 잘해. 나도 사는 동안에는 건강하게 살다가 가야지.
<laughs> 난 몰랐어, 엄마. 옛날에는 안 그랬잖아. 이제, 이제 칠, 칠십 넘으니까 이제 안 되겠다 싶어.
그렇지. 그때는 젊었으니까. 그렇지. 이제는 이제 건강관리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내가 가지고 있지.
그럼 엄마, 내가 아까 알려줬던 스텝 하면서 한번 더 해볼까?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아, 손은 하지 말고 하자.
오케이. 그래, 그럼 오른다리 시작.
그러면 이렇게 갈게. One, two, three.
One, two, three, four. 앞으로 가면서 three, four.
One, two, three.
운동 훨씬 더 좋네.
One, two, one, two.
사람 없네. 그러니까 사람 없으니까 되게 좋네.
빌미야. 자, 두이. 빌돌이 일로 와. 아, 빌돌이, 이거 빌돌이 아닌 것 같은데?
오. 오, 오, 오. 와, 오. 나도 그거 할 수 있을까?
엄마 못하지.
못해?
엄마 그거 잘하지 않았나?
뭐?
물구나무 서기?
물구나무는 지금 못 쓰지, 이 사람아. 오, 나도 옛날에 저래 했어. 네가 내 닮아가 그래 잘하는 거야. 응? 야, 배 안 보여.
배 안 보이지? 나이 먹을수록 물구나무 많이 서야 돼.
아, 진짜?
그럼. 엄마는 안 돼. 무리, 무리하니까 안 되고.
안 돼, 나는.
엄마 어깨 다쳐가지고, 그지?
아, 어깨도 어깨지만은 또 그거 이제는 중심이 잘 서야 되는데.
이렇게.
나 그거 볼수록 물구나무, 그리고 운동하러 가면 이렇게 거꾸로 하는 거 있잖아.
봐봐, 엄마 나 벌써 땀나잖아.
어, 이게 엄청난 그게 소모량이네.
이게 효과가. 그러면 내가 이렇게 올라가서
이 팔힘이 좋아야 되는 거지?
팔, 복근, 팔 다.
조금?
등 근육, 이건 전신 운동, 근, 근력이랑 유산소랑 다 되는 거야.
음. 그러니까 아까 아까 그거 뭐 네가 준 거 그거 먹고 그러고는 이거 이거 해도 살이 뱃살이 쑥쑥 빠지겠네.
응. 그치. 근데 힘들어서 잘 안 하지, 나도 요새.
음.
운- 이게 몸이 가벼워야 잘 되는데 요즘에 이것도 어저께 급하게 이제 아, 운동 안 하고 큰일 나겠다 해서 러닝 산 건데 그 러닝 이런 거 안 하고 집에서 계속 누워있으니까 이것도 못 올라가. 올라갈 엄두가 안 나. 너무 힘드니까.
그래도 그 자꾸 해야 돼.
그치.
나도.
원래 이렇게 걸어야 되는데.
아, 음.
이렇게 발, 이게 미끄러져, 이 옷은.
와, 우. 저거, 저거 전부 다 팔힘이지?
이거 원래는 살 다 닦고 하면 할 동작이 되게 많은데 엄마도 한번 해볼래?
나?
어.
내가 이거 하겠나?
엄마 그래.
좀 갈아입고 운동복으로 좀 갈아입고 나올게.
이거 바지 너무 땀복이다.
음.
위에도 털인데. <laughs>
이거 조심해.
아이고. 잠깐만.
어, 네.
이거?
아이고, 아직도 살아있네.
아직도 살아있다, 장무식이.
아유, 허리가 유연하십니다.
<laughs> 아이고.
와이프 동상이모.
우리 두이 방송을 좋아해, 우리 두이가.
그렇게 옷 입고 하던데. 어우 씨.
우와, 엄마야, 엄마야. 와, 끝난다.
자전거.
<laughs> 야, 영상으로 보는 거하고 실질적으로 보는 게 더 실감이 난다.
어, 그래? 하나 더 보여줄까?
응. 오.
아, 잠깐만, 까먹었다.
와.
너무 오랜만에 했더니 기억이 안 나.
와. 야, 진짜 잘한다.
아이고. 아, 나 벌써 더워.
어, 땀나는 거 좀 봐. 어, 이거 엄청 힘들지?
오랜만에 했더니 또 힘드네.
팔, 팔 힘이 많이 들어가지?
팔힘, 그 다음에 여기 코어, 배.
배 힘도 들어가는 거야?
그치?
어, 그러니까 뱃살이 빠지지.
어, 잠깐만, 또 뭐가 있지?
응.
내가 너무 오랜만에 해서 기억이 가물가물가물. 그러니까 그럼, 어.
왜 걷는 거, 걷는 거. 그,
아니, 아니. 또 있어. 그래서
오.
오.
이렇게 해서?
야, 그거는 허리 힘이 좋아야 되겠다.
그럼. 아, 옛날에 뺑뺑 돌면서 했었는데 너무 오래 쉬어가지고. 원래 옛날에는 엄마 여기서 이렇게 윗몸 이렇게 했었어 내가.
그래, 그래.
<laughs> 열 개 정도 했었어. 그러면 밑에서 윗몸 이렇게 하는 거에 열 배. 여기서 열 개 하면 백 개 하는 거 같아.
음, 그렇게 했지. 응,
이렇게 무산소와 유산소와 되게 돼. 이게 엄마
응. 내가 한번 배워볼까?
<laughs> 엄마 한번 해봐.
어? 나 한번 매달려 볼까?
근데 금방 한 건 너무 어려우니까 내가 좀 쉬운 거 알려.
아니, 나 매달리기만 해도 나는 성공이라고 본다.
어, 매달려봐.
이게 오른팔이 올라 올라가는 거야?
왼팔이 가슴.
왼팔이 갔어?
응.
그러고 이제 매달리는 거야?
어. <laughs> 어, 매달려준다.
어마!
엄마 양말 벗어야 돼. 발등 살에 또 이렇게 해야 돼.
아, 그래까지는 안 하고.
발등으로 봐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쫙 올라가면 여기까지 올라간 거야. 그래서 여기서 그냥 일자만 이렇게 해도 <laughs> 배, 배 힘이 팍
그것까지는 내가 못 하겠지. 아니, 그건 못 하지, 이 사람아. 아, 가서.
이렇게
아까 얼굴 다 잘라.
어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응. 그 다음 왼발을 그 위에다가. 어, 어.
아이고! 어, 어, 나, 나, 엄마야!
되는데? 어, 매달려지는데? 와.
야!
아, 엄마 그거 어려우면 이렇게. 그냥 이렇게 까치발 뛰고 있다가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하면 이것도 배 운동이지.
아니, 팔 힘이 없어, 안 돼.
그럼 이렇게 돼. 아니면 이렇게 하면 이건 허리, 등, 엉덩이 다 되고. 나 자격증 삼 급, 이 급 다 있어, 폴댄스.
이걸,
배를 이렇게 내 하면 안 되지. 아니, 아니, 뭐해. 어. 아니, 엄마 오른다리가 이거고 왼다리가 빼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다리를, 다리를 그냥, 다리를 그냥, 아니면 여기다 걸어, 하나 이렇게. 이렇게 걸어.
오른다리를. 알았어. 으야, 차. 도전 중에.
이렇게 옆으로 가는 것도 있어. 그게 어려우면, 아, 엄마 바, 바지 때문에 안 되겠구나. 이렇게 옆으로도 해서 올라갈 수 있어. 이렇게.
와.
원래 내가 이거를, 아, 미끄러워서 안 돼.
응.
원래 이렇게 손을 놓거든?
응.
근데 지금 여기 크림, 로션 발랐더니 발이 미끄러진다. 이렇게 옆으로 해서도 갈 수 있고.
나도 이거 자꾸 해보면 되기는 되겠다.
되지, 하긴, 뭐든 하면 되긴 하지. 조금씩 조금씩 천천히. 옆으로.
으야.
<laughs> 오, 이제 돌아간다.
야.
엄마 많은 발전이 있는데? 막 돌아, 막.
야.
자전거를 탈래, 엄마? 자전거? 이 다리를 한 다음에 이렇게 몸을 이런 식으로.
아이고 어지러워. 아이고 어지러워라.
자전거. 자전거, 자전거.
그건 못하지. 어머.
<laughs> 다리가 풀려?
뺑글뺑글 돌아대 어지럽다.
어지러워? 그럼 엄마, 옛날에 엄마 물구나무 잘했잖아.
어.
이걸로 하면 좀 편하거든?
이렇게 거꾸로 해서 피를 통하게 해야 돼.
어. 그건 나는 어렵다.
엄마 옛날에 잘했잖아.
그렇지, 옛날에는 했지. 네 나이 때는 내가 했지.
아니야, 엄마 십 년 전에도 했던 것 같은데?
이제 십 년 전에만 해도 했지. 이제는
이렇게 하면 피가 거꾸로 되면서 젊어진대.
응. 이걸 이렇게 쥐고
어, 잡고. 아, 엄마 머리, 잠깐만, 머리 판 하나 해줄까?
이, 이렇게 쥐고
아니, 엄마 머리 아프니까 이거 쿠션 하나 해.
응. 아.
뭐야, 이거?
이거 흑채다.
어, 깜짝이야. <laughs> 아유, 진짜 흑채면 깜짝 놀랐네.
<laughs>
수건 갖다 줄게. 웃음소리가 엄마 웃음소리가 엄마 이름 같아.
어.
아니, 아유, 우리 엄마 흑채 하긴
어, 흑, 흑채 어떡해.
그 흑채가 왜 이렇게 떨어지니?
엄마 나이 가발만 안 써도 그게 어디야? 거기다 해. 하고 잡고 어, 하나 둘 셋.
우와.
이렇게?
응.
아, 비켜봐.
다리 좀 더. 어. 오, 그리고 목을 엄마 뒤 목을 하늘에, 아, 여기 등, 여기를 목을 이렇게 돌려.
응?
와, 잘하네. 이렇게만 해도 뱃살이 똑 들어가지. 우리 엄마 S라인이었는데 이, 이쪽으로 S가 됐네. 근데 진짜 엄마 나 이렇게 한 사람 없을걸?
할머니 얼굴 하나.
이 다리가 일로. 어, 이렇게 하니, 어, 이렇게 이쁘지?
이렇게? 꼬리만.
어, 이쁘다. 완전 엄마 누가 보면 진짜 사십 대인 줄 알겠다. 배 빼고.
나 다리가 안 굽었잖아.
하긴. 그러니까. 하긴 뭐 사십 대, 이십 대도 배 엄마 정도 나올 수 있으니까. 오, 엄마 타고난 것 같아. <laughs> 이것도 한, 한 시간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 얼마든지 있겠는데?
목 안 아파? 머리?
안 아파.
수건을 해놓으니까 안 아프다. 내가 엄마 때문에 <laughs> 체질이, 체력이 되는 것 같아. 엄마 우리 집에서 내가 개인 레슨 해줘? 원래 개인 레슨 되게 비싼데.
하면 받겠는데, 하겠는데.
그래, 나 자격증 있다니까 엄마.
몇 번만, 바로 지금 한 삼, 삼 분 정도 했는데.
상급, 이급 다 있다니까. 초급, 중급까지 내가 가르치는 사람이야.
<laughs>
<laughs> 일로와. 할머니 봐봐. 할머니 너무 잘하지. 봐봐.
나 이래 한없이 있겠는데, 한 시간도?
<laughs> 그리고 더 어려운 거 가르쳐줘? 어, 아까처럼 이렇게, 아, 그렇게 해서, 엄마, 그렇게 해서 이렇게 딱 하면 이것도 이뻐.
너, 너도 툭 떨어지더라. 내 좀 잡아줘봐. 자, 비켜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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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가 있을게.
다리 찢기, 어머, 어머, 다리 찢기가 돼.
자, 다리 찢기.
어, 와. <laughs> 엄마 폴댄스 선생님, 아, 선수에 되겠다.
야.
칠십 대 폴 선생님. 포인, 포인.
뒤에 저 아저씨.
와. 발가락 이렇게. 너 저리로 가, 저리로 가.
걸려요, 카메라. 걸리면 조금.
아, 더워.
아이고, 더워. 야, 이거 진짜 운동된다.
엄마, 근데 이거 엄마 지금 해봤자 이 뒤집은 거밖에 안 했으니까 차라리 춤을 좀 출까? 춤을 좀 배울래?
숨?
나 바지 좀 입고 올게.
근데 여기 비, 못해가지고 지금 유산소가 안 됐으니까 내가 요즘 댄스 유행한 했던 것 중에 쉬운 거 알려줄게.
아, 이거 또 춤 배우자.
박진영 그, 어, 그래도 되지.
그 배워가 나 틱톡 할까? 응.
빨리 엄마 일어나.
알았어.
근데 엄마가 요즘에 춤이 너무 줄었더라고. 옛날에는 춤 되게 잘 추더니.
지금은 이제 춤 배우는 그게 좀 내가 좀 줄어들었나 봐.
아무리 줄어도.
옛날에는 옛날에는 진짜 잘했는데 지금은 한두
그리고 엄마가 막 이렇게 동작 위주로 안 해서 그래.
응,
스텝을 일단 가르쳐줄게. 오른다리부터 해서.
응,
아, 엄마에 맞춰줄게. 이 다리부터 왼다리, 엄마의 오른다리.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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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해서 one and two, 아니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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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하자 엄마.
응? 아, 이렇게? 아, 들고. 응, 응.
점에서 이 다리가 이렇게 가. 시작. One and two, three, four, up. 날라주세요. <laughs> 날라주세요. 날라주세요. 그래 지금 손을 이렇게 가는 거야. 왜 엄마 맨날 이렇게 춤 가르쳐주면 오른발 왼발 같이 가잖아. 그거 말고 날라주고 날라주고 반대 손으로 왼쪽 어, 오른쪽부터 시작.
자, 해볼게. 이렇게 날라주고. 아니, 아니, 저 잠깐만 시작.
손을 내려. 시작. 날라주고 날라주고 <laughs> 날라.
날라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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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라.
아니 이렇게. 봐봐 엄마. One, two 시작. One,
One, two, one, two.
three, four. 이걸 날라주는 거야. 시작. 날라주고 왼다리 시작.
아니, 잠깐. 시작.
날라주고 <laughs> 날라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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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진짜 날라갈라 한다.
날라주고 아니 내려 바로 시작. 땅땅땅 땅땅땅.
날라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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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라주고.
어 그래. 날라주고 그 다음에 오른다리.
응. 이렇게 해갖고, 자,
어 왼손 나가야지. 왼손 딱, 자, 아니, 딱 대, 그러니까 발만 할게.
어.
땅 쿵쿵.
땅 쿵쿵,
어, 오, 땅 쿵쿵.
땅 쿵쿵,
그다음 오른다리 쿵쿵, 왼다리 쿵쿵.
쿵쿵, 왼다리 쿵쿵.
너무 많이 가면 화면에서 나가니까
두 개 똑같이 이렇게. 왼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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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어야지 살짝.
아, 요렇게, 요렇게.
일단 이렇게 해봐 엄마. 앞으로 이렇게 해서 돌려. 몸만 몸만 이렇게 돌리는 거야.
음.
어, 고개 앞으로. 시작. 땅 쿵쿵.
땅 쿵쿵, 땅 쿵쿵, 땅 쿵쿵, 땅 쿵쿵.
어, 땅, 그래 그래 그래. 땅 쿵쿵. 그래 이거야.
어.
그 다음에 이거를 두 번 반복이야. 처음부터 한다. 시작.
가, 잠깐 잠깐. 시작. 땅 쿵쿵, 땅 쿵쿵, 땅 쿵쿵, 땅 쿵쿵.
땅 쿵쿵. 맞춤 맞춰. 허리가 좀 안 돌아가는데 요즘에.
어, 허리 잘 돌아가.
<laughs> 옛날에 잘 돌아갔어. 아주 약해졌는데. <laughs> 좀만 더 이거 배를 좀 많이 흔들어야지. 이렇게 해야지 빨리. 막춤 이렇게 쳐야지. 돌리고 돌리고 엄마 잘 돌려.
돌리고 돌리고. 이걸 많이 뛰어 엄마. 이렇게 할 때 점프를 많이 해. 엄마 춤추고 있어. 엄마 살 좀 빼고 있어. 나 이따 배고프니까 장 좀 봐올게.
어.
엄마.